안녕하십니까, 양손에 횃불입니다. 오늘은 DK모바일 리본과 같은 MMORPG부터 메이플 키우기와 같은 AFK 스타일 게임까지 자동 사냥이나 방치가 필요한 게임을 진행하실 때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보조도구가 있어 설명드리려고 영상 제작하였습니다. 바로 LD클라우드라는 클라우드폰 서비스입니다. 방치가 필요한 게임의 경우 핸드폰을 게임에게 뺏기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핸드폰 사용을 수시로 해야 하는 직장인들에게나 학생들에게는 많은 부담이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본인의 폰이 아닌 가상의 폰에서 게임이 무한으로 계속 돌아가고 본인의 핸드폰은 게임을 계속 켜놓는 행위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면, 본인의 핸드폰이 꺼져 있어도 24시간 자동 사냥을 할 수 있다면 남들보다 빠른 성장과 효율적인 관리가 가능할 텐데요. 이걸 가능하게 해주는 서비스가 바로 LD클라우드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LD클라우드로 구동되고 있는 DK모바일 플레이 화면인데요. 본인의 폰이 아닌 가상의 클라우드 공간에서 게임이 실행되기 때문에 본인의 폰 사용에 관계없이 24시간 방치 사냥이 가능하며, 보시는 화면처럼 한 대의 폰으로 여러 대의 게임을 동시에 플레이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쌀먹을 위하여 다계정을 진행하시는 분들에게도 유용한 앱입니다. 요즘 모바일 게임의 경우 앱플레이어 사용을 막아놓기 때문에 다계정 작업이 어려운데요. LD클라우드를 사용하면 각자의 한 대의 폰처럼 인식이 되기 때문에 다계정도 쉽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서비스는 무료 서비스는 아니라 유료 서비스라 과금이 필요합니다. 보시는 화면처럼 VIP, KVIP, XVIP, MVIP 등의 다양한 성능의 기계가 출시되어 있으며 다양한 성능과 다양한 가격대로 지원을 하고 있으니 본인이 즐기시려는 게임의 사양에 맞게 선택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금액은 제 콜라보를 통해 할인되어 판매되는 금액으로 영상 하단 링크로 진입하셔서 사용하시면 최대 혜택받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게 되면 최소 10센트로 6시간 클라우드폰 체험 가능하며 월간 클라우드폰 요금제 50% 특별 할인도 받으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제 링크로 진입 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은 정보 전달만 할 뿐 투자 권유 영상이 아닙니다. 스스로 공부하시고 투자는 신중하게 검토하시어 본인의 판단하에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요청드립니다. 더 좋은 정보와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양손의 횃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